나를 위해 떠나는 국내 여행, 힐링로드. 환영합니다. 저는 힐링과 매력이 가득 넘치는 여행지로 인도할 트래블 메이트 송현주입니다. 오늘 여행은 조금 특별할 것 같은데요. 바로 얼마 전에 이곳에 사전 답사를 다녀왔기 때문입니다. 저희 팀원들과 아주 꼼꼼하게 답사를 하고 와서 그런지 여러분에게 여행지에 대해 더 자세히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의 여행지, 과연 어디일까요? 저는 이곳 하면 닭갈비, 레일바이크, 그리고 목장이 떠오르는 것 같은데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사실 닭갈비 하면 이곳이 참 유명하죠? 네, 바로 춘천입니다. 저도 춘천은 처음 방문해서 그런지 여행을 통해 춘천의 매력에 대해 하나씩 알아갈 수 있었는데요. 답사 당시에 날씨가 정말 좋았던 것처럼 오늘도 좋은 날씨와 함께 여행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투어를 시작하는 오늘, 화창한 가을 아침이네요. 하늘을 보니까 오늘 여행 선선한 날씨 속에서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청춘과 낭만의 도시 춘천으로 저와 함께 떠나보실래요? 함께 들어요. Sound of 춘천. 청춘과 낭만의 도시. 오늘의 여행지는 강원도에 위치한 춘천입니다. 이곳은 경춘선 청춘열차와 함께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관광지로 부상하기도 했는데요. 특히나 자연과 문학이 어우러져 더욱 매력을 드러내는 여행지기도 합니다. 본격적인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리기 전 오늘 이곳에 어울리는 노래 한 곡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 달달한 목소리가 매력적인 공기남의 파란 섬입니다.
날씨가 좋으니 함께 떠나자는 가사로 시작되는 이 곡은 특히나 좋아하는 사람과 좋은 곳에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춘천에는 연인과 함께 오면 좋을 여행 장소들이 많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곡이 떠올랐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춘천에서의 여행지 소개해드리지 않을 수 없는데요. 당일치기로 구성된 춘천에서의 여행 코스는 의암호 스카이워크, 김유정역, 그리고 해피초원 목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산과 들, 그리고 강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자연의 향기를 뽐내는 곳과 맛과 멋이 같이 공존하는 여행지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 오늘 소개해드린 춘천 하면 떠오르는 노래, 공기남의 파란 섬 함께 듣고 올게요.
좋아요. 함께 떠날까요? 별을 보며 설레는 대화를 해볼까요? 좀 더 다가와줘요. 포근한 어깨에 기대 둘만의 tonight.
저 바다를 건너 푸른 섬을 향해 한 배를 타고 한 곳을 바라봐. 둘만의 모험 걱정은 하지마. 우리 함께 가면 되는 걸. 두려워하지 마. 너만 있으면 돼. 푸른 하늘 그, 그 어딘가 함께.
저 바람별 끝에 밧줄을 묶고 우리 같이 함께 올라가 볼까. 너와 내 앞에 끝없이 펼쳐진 은하수 안에서 헤엄쳐 볼래. 그곳은 어떨지 상상은 안 가. 네가 있어서 갈 수 있어.
기분이 좋아요. 함께 떠날래요. 달을 보며 꿈 같은 대화를 해볼까요? 좀 더 다가와줘요. 포근한 어깨에 기대 둘만의 tonight.
I don't wanna without you. I don't wanna accept you. Please hold my hand and we can find the blue moon in your eyes. Hold me, please hold me. 지금 우리 함께 걷는 이 길의 끝엔 햇살이 기다려.
I am with you, let me with you, can be Without you. 바람을 타고 무지개를 건너 그 길 위에 햇살을 느껴봐.
날씨가 좋아요. 함께 떠날래요? 별을 보며 설레는 대화를 해볼까요? 좀 더 다가와줘요. 포근한 어깨에 기대 둘만의 tonight.
기분이 좋아요. 함께 떠날래요. 달을 보며 꿈 같은 대화를 해볼까요? 좀 더 다가와줘요. 포근한 어깨에 기대 둘만의 tonight.
I don't wanna without you. I don't wanna accept you. I don't wanna without you. I don't wanna accept you.
떠나볼까요? 오늘의 여행지. 점점 목적지인 춘천에 가까워지고 있는데요. 오늘 첫 번째로 들릴 장소는 의암호 스카이워크입니다. 이곳은 춘천역 근처에 위치한 소양강 스카이워크와 함께 각광받고 있는 장소인데요. 특히나 자전거길이 잘 구성되어서인지 이곳에 자전거를 즐기러 오시는 분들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전거길을 쭉 지나면 스카이워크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보이는데요. 아쉽게도 코로나십구 방역으로 스카이워크를 직접 체험할 수는 없었지만 워낙 주변 호수 환경이 좋으니 걸으시면서 상쾌한 공기를 맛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들릴 곳은 춘천의 대표적인 소설가의 이름이 붙여진 장소이기도 한 김유정역입니다. 다들 중고등학교 때 문학작품을 배우면서 점순이라는 주인공이 등장한 김유정 선생의 작품을 보신 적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봄봄 그리고 동백꽃이라는 작품을 배웠던 기억이 나서인지 이 장소가 더 특별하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이곳에는 한옥식으로 지어진 지하철역과 함께 그 이전에 사용되었던 역사가 함께 나란히 자리 잡고 있었는데요. 특히나 오래전에 사용된 역 근처에 기차 카페와 포토존 등이 잘 마련되어 있으니 사진으로 추억을 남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들릴 장소는 춘천의 아름다움을 가득 담은 해피초원 목장입니다. 이곳에 딱 들어서는 순간 정말 아름다운 경치를 보실 수 있는데요. 특히나 양과 염소, 토끼 등 다양한 동물들과 함께 의암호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대표적인 포토존도 있다고 하니 이곳에 들르셔서 아름다운 풍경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첫 번째 장소에 도착을 한 것 같네요. 오늘 하루 춘천에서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따가 다시 만나요. 고민은 잠시 이곳에 Starry Night. 자연의 멋과 힐링이 가득한 오늘의 여행지. 잘 둘러보고 오셨나요? 밤 하늘의 별이 유독 눈에 들어오는 밤. 한 학우분께서 저에게 고민이 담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연일지 궁금하네요. 한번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백 일째 달달한 연애를 유지 중인 한 학생입니다. 지금은 남자친구와 보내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지만 저에게 한 가지 고민이 있는데요. 바로 일주일 뒤에 갑작스럽게 찾아온 남자친구의 군입대 소식입니다. 남자친구도 자신의 군입대에 지칠 제가 걱정돼서인지 계속 제 눈치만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들 군대 가면 다 헤어진다는데 남자친구를 끝까지 기다릴 수 있을지 걱정됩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남자친구의 군입대로 인해 고민이신 한 학우님의 사연을 읽어봤는데요. 사실 이십 대 초반의 커플들이 이러한 고민에 직면하는 경우가 많죠. 저는 학우님의 군입대라는 당장 눈앞에 놓인 장애물보다는 남자친구분을 생각하는 마음에 더 집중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인과의 이별을 물리적 상황 때문에 선택한다면 마음에도 분명 무리가 있을 테니까요. 학우님이 남자친구를 생각하는 그 마음에 집중하셔서 당장의 헤어짐보다는 지금 사랑하고 좋아하는 마음을 유지하시면서 그 후의 일에 대해서는 나중에 천천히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벌써 저녁 시간이 다 되었는데요. 오늘은 춘천의 대표 음식, 닭갈비 한 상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맛있는 저녁 식사 되세요. 나를 위해 떠나는 국내 여행, 힐링로드. 춘천의 맛있는 닭갈비 한 상. 어떠셨나요? 저도 먹어봤는데 춘천의 명물이라는 수식어가 괜히 붙은 게 아니더라고요. 그 정도로 매력적인 음식이어서 그런지 준비해드린 식사가 만족스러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자연이 돋보이는 힐링 가득한 여행지 강원도 춘천으로 떠나보았는데요. 오늘 여행 어떠셨나요? 특별히 이번 투어는 저희가 영상으로 담아보았는데요. 저희가 제작한 춘천에서의 여행 영상 보시면서 오늘 투어에 대한 기억을 아름답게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춘천에서 즐거운 추억 보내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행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트래블 메이트 송현주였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나를 위해 떠나는 국내 여행 힐링로드.
지금까지 제작의 최지영, 기술의 유동재, 진행의 송현주였습니다.